좋은 습관 중에 하나는요, 제 치료실에, 제 진료실에 오면 제가 앉아있는 의자가 있는데, 저는 이제 체온의 중요성을 알기 때문에 체온이 떨어질 수밖에 없는 구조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제 앉아있는 시간이 많잖아요. 저도 사무실에 앉으면은 제 의자가 등을 따뜻하게 하고 힙을 따뜻하게 하고 다리를 따뜻하게 하는 의자 앉습니다. 그 의자 체험을 하면서 저도 심신이 덜 피곤하고, 아무래도 이제 체온이 올라가니까 여러 가지 심신의 건강도 되고 여유가 있고, 또 체온이 올라가게 되면 사람이 좀 여유가 있게 돼요. 그 다음 긍정적으로 되고 피로가 덜하고, 그래서 좋기 때문에 뜸 의자를 옛날에 만들어서 많이 공급했는데 뜸은 이래 불편해서 요거는 이제 양자가 들어간 히노끼로 해서 의자가 있습니다. 그 의자 체험도 아주 좋기 때문에 그런 의자 체험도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예, 그런 그 체험을 하기 위해서 뜸도 체험하지만요, 이 설명도 들으시고 그 다음에 뜸 의자 체험을 꼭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꼭 한번 들리시기 바랍니다. 예, 피엔원화이바액 3일 체험하신다고 고생하셨습니다. 시작이 반이기 때문에 그 다음 빨리 몸이 변화되진 않아요. 그런 건 없어요, 지구상에. 저도 꾸준하게 도와드릴 테니까 3일 체험해 보시고 그 다음에 3주, 21일 정도 내가 마음관리, 음식관리, 체온관리, 수면관리 하시다 보면 몸이 변화되는 걸 본인이 알 수 있고요. 그 다음에 3개월, 그 다음에 한 4개월 정도 하게 되면은 몸이 이제 본인이 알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1년 이런 식으로 하게 되면 이제 습관이 바뀌게 돼요. 그럼 제일 중요한 게 건강이기 때문에 이번 기회에 꼭 제일 중요성이 건강을 회복하시는데 큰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 사람이 생각이 바뀌려면요, 의식이 바뀌어야 됩니다. 의식이 바뀌려면 내가 알아야 돼. 알아야만이 생각이 바뀌고 의식이 바뀌고 습관이 바뀌고 몸이 바뀌고 영심신이 건강해지거든요. 그래서 제가 심열기운, 고혈압, 당뇨, 고지혈 세 가지의 문고판 아주 쉽고 재밌고 빠른 시간에 이해할 수 있도록 진 책을 세 권 꼭 읽으시고 주위 사람들이 권하세요. 내가 알면은 바뀌어요. 모르기 때문에 내가 안 바뀌는 거예요. 그 다음에 그 세 권 책을 읽으시고 한 번 모르면 두 번, 세 번 보세요. 그 다음에 쉽게 해놨습니다. 그 다음에 주위 사람한테 권해서 많은 분들이 알고 체험이 되고 몸이 바뀌고 더욱더 건강해지고 더욱더 삶이 풍성해질 수 있는 그런 삶을 사시기를 기원하고 권하겠습니다. 2024년 갑진년 청룡의 해가 왔는데요. 올해 이제 제가 꿈이 있습니다. 오랫동안 준비하면서 시작하는 갑진년에 또 용의 해, 청룡이란 것은 아주 맑은 푸를 청자가 나무 목을 촉하고 용도 목기운이 있기 때문에 새롭게 시작하는 그런 뜻이 합니다. 저는 오랫동안 환자를 보고 책을 쓰고 강의를 하고 방송을 하면서 올해 이제는 국민운동으로 전 세계에서 진짜 대단한 대한민국은 고혈압, 당뇨, 고지혈이 가장 적은 나라, 또 고혈압, 당뇨, 고지혈을 약 없이 극복할 수 있는 나라가 된 것을 제가 권해드리고요. 그 다음에 그것이 잘 관리가 되고 피가 맑아지고 체온이 올라가면은 치매암도 가볍게 이길 수 있는 몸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올해부터 시작을 합니다. 고혈압, 당뇨, 즉 피가 맑아지고 체온을 상승시켜서 고혈압, 당뇨, 고지혈이 덜 생기고 생긴 분들도 자연치유에 대해서 약을 줄이고 끊을 수 있는 그런 시간을 갖는 사람들이 많이 늘어나기를 권하면서요. 치매암도 적은 나라, 대한민국은 전 세계에서 고혈압, 당뇨, 고지혈, 비만, 치매암이 가장 적은 나라로 만드는데 제가 큰 역할을 하고 싶습니다. 같이 꾸준하게 하면서 1년 정도 하면 몸이 바뀝니다. 생각이 바뀌고 의식이 바뀌고 몸이 완전히 바뀝니다. 그럼 에너지가 바뀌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원하는 삶을 살 수가 있고 원하는 삶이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몸이 바뀌지 않으면, 병이 걸린 상태에서는 그렇게 에너지가 나오지가 않습니다. 제일 중요한 것이 건강이기 때문에 꼭 성취하시기 바랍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